자, 이제 일 편에서 오 편까지 다 봤고요. 이제 꽃밭에 들어가서 오마케 시나리오를 보도록 하겠습니다. 멘헤라플레시아. 이쪽은 클리어 후에 오마케 마트입니다. 오마, 오마케 파트입니다. 모두 클리어하신 분은 패스워드를 입력해주세요. 이게 아마 카제 노오토인가, 아, 바람의 소리? 바람의 소리인가 아마 그럴 거예요. 마지막에 니를 했으니까. 패스워드 바람의 소리. 자, 오마케 시나리오 감상해봅시다. 바람 소리가 들린다. 이게 맨 처음에 나오는 그거예요. 여기는 바뀐 건가? 나는 드디어 밖으로 나온 건가? 눈을 떠. 봐, 예쁜 하늘이 보이지? 이게 아마 이 멘헤라플레시아 전작에 나왔던 그 아마 인물일 거예요. 이게. 이름이 아마 미사토인가 아마 그랬던데, 내 눈앞에는 푸른 하늘과 꽃밭이 펼쳐진다. 그렇지? 멋진 세계지? 이 세상은 무척이나 아름다워. 제가 자주 하는 말이기도 합니다. 이거. 이곳은 누군가를 위한 꽃밭이야. 한 사람 한 사람이 누군가를 위해서 핀 꽃이며 그런 그들이 모인 장소. 그건 당신을 위한 것일지도 모르고 나를 위한 것일지도 몰라. 어쩌면 다른 누군가. 당신도 꽃을 키, 키워보는 게 좋아. 이 꽃씨는 키우는 사람에 따라서 전혀 다른 꽃을 피우거든. 당신이 키운 꽃은 어떤 빛깔을 띠고 있으려나? 우리들은 언제나 독선적이고 언제나 박정하고 몇 가지의 죄를 저지르고 죄를 저지른 것도 알아차리지 못한 채 폭력을 휘두르면 누군가가 상처받는 것쯤 알고 있는데, 폭언을 내뱉으면 누군가가 상처받는 것쯤 알고 있는데, 모두 알면서 모른 체를 한다. 죄를 늘리면 늘릴수록 그 영향으로부터 눈을 돌린다. 자신이 가해자라는 것을 눈치채지 못한다. 당신도 알고 있었지? 나오네요. 미사토라고. 우리들이 살고 있는 이 세계는 사랑해 라는 사실조차 일그러지는 세계. 강렬하고 잔혹하며 불공평한 세계. 목련의 꽃이 강기의 소용돌이의 중심에 피었다. 사랑과 강기와 엽기를 지닌 꽃은 슬플 정도로 아름답다. 내가 피운 꽃들은 여러가지 색으로 공포를 퍼뜨린다. 삼 편 주인공이요. 삼 편 주인공. 아, 사 편 주인공? 얘가 삼 편 주인공. 이윽고 많은 이들이 꿈과 현실을 구별하지 못하게 되었다. 수선화, 아까 전 담쟁이 덩굴, 여기는 아네모네. 하지만 그럼에도 이 세계가 아무리 강렬하다 해도 여기에서 말고는 살아있을 수 없으니까. 이 편 주인공. 이 세계가 아무리 잔혹하다 해도 있을 장소가 여기밖에 없으니까. 일 편 주인공. 말리꽃. 이 세계가 아무리 불공평해도 죽는 것은 용서받지 못하니까. 그래서 우리들은 이 썩은 땅에 뿌리를 내려 지독한 꽃을 피우는 거다.
현세라는 밀림에 단 한 번밖에 피지 않은 꽃이. True End, 현세의 라플레시아. 로딩 화면이 바뀌었네요. 아마 어떻게 보면은 이제 이런 꽃밭에 남아서 이제 안식을 취하고 있네요. 다섯 명의 여성 모두가. 어쨌든 어떤 의미로는, 그러니까 다른 의미로 또 명작이었습니다. 사실 뭐 그냥 단순 미연시도 여러 가지 명작이 있는데, 어제 제 생각에는 확실히 이것도 기존의 미연시를 비꼬고 비틀은 그런 의미로서의 진짜 명작인 것 같아요.